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아멘. 잠언 십칠 장 사 절 사악한 입술의 함정을 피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악한 자들의 달콤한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의인들의 경고에 귀를 기울입니다. 왜요? 악인의 입술은 결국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을, 말에 귀를 기울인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악인은 악한 말에 마음을 두고 거짓말쟁이는 못된 말에 귀를 기울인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악을 행하는 자와 거짓말을 하는 자가 사악한 입술과 악한 혀에 귀를 기울인다고 말하죠. 이것은 악인이 선한 교훈을 멀리하고 악한 가르침에 기울어지는 바람에 점점 더 악해지다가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악한 입술에 사용된 단어는 아웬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헛됨, 거짓, 사악, 불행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헛되고 거짓된 가르침에 넘어가서 그 일에 순종하는 삶을, 그 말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말이죠. 재밌는 것은 이 아웬이라는 단어는 사악한 대로 나아가면서 고생하는 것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단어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악인은 거짓에 속아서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데 그 삶은 고생과 고통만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거짓말하는 자가 귀를 기울이는 악한 혀는 무엇을 말할까요? 여기서 악한 혀는 하우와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이것은 욕망, 깊은 구렁, 멸망시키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욕망을 자극하는 말에 넘어가서 결국에는 멸망당하고 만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이처럼 본문은 악을 행하는 자나 거짓말을 하는 자가 모두 거짓되고 악한 말에 넘어가서 크게 낭패를 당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악을 행하는 자는 왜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 말이 자신의 구미에 맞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럴듯하게 들리기까지 하죠. 이 사악한 자들은 말합니다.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쓰는 거야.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 누구 덕을 보겠다고 정직하게 살아. 바보같이. 악한 자들은 의롭게 살아가는 것을 어리석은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불법을 저지르며 살아가는 것을 지혜로운 것이라고 속이죠. 이들은 이렇게 불법을 행하는 것이 큰 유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유익을 얻으며 살아가는 것은 참으로 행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러한 제안은 얼마나 달콤한지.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을 깨우는 의로운 자들의 목소리에는 귀를 닫고 사악한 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그 결과는 뭘까요? 빠질 만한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결코 만족함을 얻지 못합니다. 평안함도 얻지 못해요. 자신들이 기대했던 유익도 얻지 못합니다. 도리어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을 만나서 난처한 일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왜요? 악인들은 선악간에 심판하는 분이 없다고 가르치지만 실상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거짓을 미워하시고 죄악을 심판하시는 분이 있어요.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시고 공정하게 판결하시고 보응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악인들의 계획은 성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의 목소리가 당장은 달콤할지 몰라도 결국에는 쓴 것이 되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악한 자들의 달콤한 말을 거절해야 됩니다. 그 정도는 괜찮다는 위로도 멀리해야 돼요. 그들의 악한 혀가 우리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음을 알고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기에는 껄끄럽고 힘들 수 있지만 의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책망은 아프지만 우리를 돌이키게 할 것이고 경고는 기분 나쁘지만 큰 위기를 피하게 만들 것입니다. 의인의 목소리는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안전띠가 된다는 것을 알고 그 목소리를 기쁘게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악한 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맙시다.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도리어 우리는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쓰다는 것을 알고 의인의 책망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게 보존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